짠! 안녕하세요. 동네 반바퀴 김정화입니다. 지금부터 동네 반바퀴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구로구 오류 1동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구로구 오류동역인데요. 지금 내려서 보니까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요. 좀 특이한 점은 숙박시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서울과 인천을 왕래하는 그 사이에 사람들이 쉬어가는 지점으로 이곳 오류동을 많이 지나쳤다고 해요. 오늘 저와 함께 동네 반바퀴를 함께 도실 분이 한 분 더 계신데요. 지금 아직 안 오셨는데 왜 안 오시나? 네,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선생님 왜 안 오시지?
반가워요.
<laughs> 반갑습니다.
어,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아니 근데 오늘 아까 비가 많이 왔는데 괜찮으셨어요?
어, 그니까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어떻게?
근데 비 맞을 뻔했어요.
왜? 근데 멀쩡하신데요?
어, <laughs> 말리고 왔어요.
네, <laughs> 많이 왔어.
<laughs> 네.
저희 오늘 구로구 오류동 동네 반바퀴 돌게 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디를 가게 되죠?
아, 오늘 그래도 날씨가 좀 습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습할 때 아주 습기를 날려줄 좋은 곳이 있어요.
어디?
카페.
카페.
네. 여기서 이 동네에서 볼 수 없는 카페.
카페는 근데 많은데. 아, 그래요?
네. 그러나 숨어 있는 카페.
네. 오늘 선생님 좀 늦으셨으니까 쏘시나요?
네. 쏘겠습니다.
네. 그러면 출발할까요?
오케이. 네.
출발! 여기가 경인로죠?
어. 네네. 네.
서울과 인천을 잇는.
그렇죠, 그렇죠.
저도 약간 공부를 하고 왔는데,
네.
쌤! 길을 건넜는데요.
네.
여기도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좀 카페가 좀 있네요.
그러네요.
네.
어.
그리고 저희가, 네.
이 거리 하나에 커피숍이 그래도 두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개수 벌써 세셨어요.
네.
역시 빠르시네.
어.
저희가 지금 경인로 그 도로를 건넜는데, 여기가 저희가 가는 곳이 오류 1동이죠.
일동.
네.
네.
제가 듣기로는 그 오류동은 오류 1동하고 2동 사이에 그 철도를 사이에 두고 그 동이 분리가 됐다고 얕은 지식으로 어디서 들은 게 주워 들은 게 있네요, 제가 또.
음. 음. 아. 아. 네.
네. 저희가 이제 우회전을 해야 돼요, 선생님.
네네네.
비가 안 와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아, 비가 왔으면 오늘 정말 낭패 볼 뻔했어요. 여기가 오류시장인 거죠?
네, 맞아요. 여기가 오류시장이고요.
굉장히 다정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어, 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저 안에 오류시장이 나오는데요.
네.
네.
지금은 좀 한참 동안 시장에 그런 풍성한 그런 장은 못 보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어, 음,
근데 곧 좀 좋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선생님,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닐까요?
네, 우리 이쪽으로 가야 되죠?
네네네.
선생님, 우리 저번에 사실 솔직히 말해서 오늘 두 번째잖아요.
네. 그때, 그죠, 그죠. 그때 그 어스름할 때, 저녁 때, 갑자기 저희가 걷고 싶어서 한번 걸었잖아요.
네. 아, 그때 네, 아, 그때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맞아요.
그때가. 그때 그 카페 가다가 헤매가지고 저는 오히려 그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소소한 것들 구경하고 동네 골목골목마다 <laughs> 상당히 헤맸지만, 네.
그것도, 어, 또, <laughs> 운동도 됐어요, 덕분에.
오늘은 안 헤맬 수 있겠죠? 네.
안 애매하죠?
네.
아, 여기 평양냉면집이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네. 저기도 뭐 SBS 리얼 코리아 뭐 그 냉면 거기에서 방송을 한 것 같고,
어. 네, 이렇게, 이쪽 맞나요? 그때,
맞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어, 쌤만 믿을게요.
진짜 너무 믿지 마세요. <laughs> 근데 저희가 두 번째인데 오늘은 안 헤매겠죠.
<laughs> 그쵸, 그쵸.
오늘은 선생님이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어. 아, 그랬나요?
네, 믿고 가는 거예요.
<laughs> 어, 제가 약간 길친 거 아시죠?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촬영 감독님 왜 안 오시는 거예요?
쌤, 어디 가셨어요?
어? 아유, 오셨네.
아, 좀 시원하네요. 어, 오셨네. 아, 네, 네네.
네, 선생님 근데 우리가 기다리는 중에 우리 쌤이 또 뭐 하나 발견하셨다면서요.
네네. 네네. 네.
네.
아, 또 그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시니까 좀 부끄럽네요.
제 주특기예요.
네.
네.
<laughs> 아니, 이 골목을 지금 이렇게 쭉 보니까 저기 헤어 있잖아요, 헤어.
뭘 발견하셨어요? 네. 네.
가위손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에 또 미용실이 있어요.
그러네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또 이발소가 있어요.
이발소 있고, 미용실 있고.
또 미용실이 있고, 저기 머리 꾸미기 있고, 저기 무슨 박장가위인가?
아, 정말 10m마다 하나씩.
여기, 네네네. 이 거리가 되게 재밌는 거리인데요.
진짜 머리 꾸미기 있고.
아, 그러니까요.
저기 진짜 박장 가위 있고.
박장가위 있고.
와, 대단한.
선생님, 어느 집 가고 싶으세요?
저는 저번에도 여기 머리 꾸미기에서 잠깐 멈춰섰는데 여기 가고 싶네요.
응, 네. 아, 그래요?
네.
다음에 한번 꼭 가세요.
아, 바둥고 계세요?
<laughs> 저 박장가위 한번 가보고 싶어요.
<laughs> 아, 그래? 그럼 같이 갈까?
아, 네. <laughs>
<laughs> 여기 벽화도 저것도 좀 <laughs> 옛날.
있고. 노아의 방주 같네요.
그런가요? 아, 그러네 정말.
네네네. 네. 교회니까.
저 대문도 되게 옛스럽네 저기 앞에도.
음,
예전에 진짜 80년대? 네, 그때부터 이렇게 왜 1988 이런 데 보면 왜 이렇게 이런 게 너무 좋아.
맞아요. 맞아.
그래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개발이 막 활성화돼서 모두 뭐 새로운 건물을 짓자 이런 거보다는 좀 예전 것들을 좀 이렇게 보존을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감이 있어요. 음, 음, 음. 살리고. 아, 여기 또 뭐 짓네요.
여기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뭐 신축하는 데가 있네요.
음, 음.
여기까지 왔던 것 같다.
여기 가지 보세요. 가지.
저게 가지예요?
저 이런 게 꿈이에요. 이렇게 가지 같은 거 심어서 뚝 따다가 이제 도마 소리 들리죠?
진짜요? 진짜.
아, 지금 저녁 시간인데.
아, 진짜 진짜 예리하시다.
네, 네.
가지 저거 나 가지인지는 난 못 봤는데.
아, 너무 좋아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선생님 빨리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우리 이제 어떻게?
빨리 이제 인도하세요.
네네네. 아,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어디예요?
네네.
여기가 아닌가 보다. 또 내려가야 되나?
네, 여기가 아닌갑다. 네.
네. 드디어 다 왔어요, 선생님.
그래요.
여기가 오류 초등학교.
학교 정문.
네. 정문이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가까웠는데 여기는 아니고요.
네. 여기서 여기는 아니고
저기 있다. 저기 선생님 저기.
저기예요? 아, 요거구나.
네, 기와집.
아, 맞다.
낮은 기와집이 있어. 네.
저기 저거가 참 멋있어요.
아, 맞다, 맞다.
이 전통적인 그 구가옥에 저 꼭 첨탑 같은 카페 씬이라고 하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로 FM.
<laughs>
네, 드디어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우여곡절 끝에 저희가 카페에 도착했는데요.
맞아요.
오늘 비도 많이 왔는데 오늘 안에 도착할까 했는데 도착했어요, 선생님.
네.
네, 오늘 저희가 온 곳은 그 오류동에서 3대째 살고 계시면서 카페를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 부부를 찾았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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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만 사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김신이라고 하고요.
네.
여기 카페 사장입니다.
네. 옆에 계신 분은 혹시 사모님?
네, 저는 네, 애인 아니고 사모님.
네, <laughs> 사모님. 아, 네.
<laughs> 예.
애인인 줄 알았어요.
예.
네, 사모님도 소개 잠깐 부탁드릴까요?
네, 제 이름은 허혜자고요.
네.
이 카페 씬의 안주인입니다.
네. 아, 안방마님이시군요.
<laughs> 네네.
네.
네. 오늘 비도 오고 하는데도 야외 이 정원이 굉장히 운치 있고 더 예스러운 것 같아요.
네, 비 올수록 <laughs> 더 운치가.
네, 그렇죠. 저희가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그때도 정말 느낌이 굉장히 좋았잖아요, 선생님.
그쵸. 그때 저희가 실내에 있었죠.
네. 네.
네.
근데 야외에서도 이렇게 저녁 되면 페치카라 그러나요?
음.
네.
네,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운치가 있는데 되게 궁금한 점이요. 이 카페가 되게 독특하고 예스러운데 이제 얼핏 생각하기에는 뭐 요즘에는 현대적인 감각으로 그렇게 카페를 많이 인테리어도 하고 그런데요. 사장님, 이렇게 좀 예스럽게 카페를 인테리어 하신 그런 계기가 혹시 있으실까요?
처음에는 이게 한 1년 정도 비어 있었거든요. 빈집으로.
네.
근데 제가 다른 장사를 하다가 뭐를 해볼까요?
네.
근데 친구들이나 저희 집사람하고 저희 딸내미도 뭐 디자이너고 이 비어있는 이 집을 이용해서 카페 같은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그런 제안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이미지가 전혀 형성이 안 돼가지고 이 집을 비워놨던 것도 너무 위험하니까 세도 주지 말고 어머니한테 그냥 헐자.
네. 아, 처음에는 허시자고 하셨어요?
헐든 팔든. 그래서 한 1년 정도를 비워놨었는데 집사람하고 친구들하고 뭐 전부 다 딸내미가 요즘 트렌드 한번 봐야 된다고 저를 자꾸 데리고 뭐 문래동이나 익선동 너무 많은 곳을 데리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인식이 바뀌었죠.
네.
많이 받았죠.
요즘은 또 트렌드가 루인 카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관심 있게 보다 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사진 인스타라든가 그런 게. 그래서 아, 어떻게 생각하면 이 위기가 기회가 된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아.
그리고 되게 유니크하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는 이게 고전적인 거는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일부러 지을 수도 없고. 그래서 와, 이거 좋다.
네.
막
아, 근데 사전에 저희가 잠깐 질문했을 때 사모님과 사장님이 어떻게 만나셨냐 사전에 저희가 얘기를 했는데 사모님이 먼저 대시하셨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네.
먼저 대시하셔서 사귀었다는데 그거 잠깐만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예.
네.
그거요?
네.
<laughs> 아, 제가 이제 대학 졸업하고 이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이제 요 옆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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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떤 남자가 이렇게 되게 무례하게 문을 꽝 닫고 오더라고요.
아, 우리, 아, 또 시크하셨구나.
예, 아, 예, 근데 딱 봤는데, 예, 저희 신랑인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냥 한눈에, 예, 지금도 멋있죠.
지금도 멋있으세요. 네.
<laughs> 한눈에 그냥, 아, 저 남자다. 그래서 자리를 막 옮기고, 예, 저 남자, 예, 저 남자다.
저 남자를 내가 쟁취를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셨구나.
그래서 예, 굉장히 막 적극적으로 뭐 되게 친구가 많이 주변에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럼 어떻게 대시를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친구들 다 섭외하고 이제 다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 물밑 작업 다 하고 그리고 진짜 그 당시에는 아, 저 남자랑 데이트 한번 해봤으면 소원이 없겠다 막 이럴 정도.
물밑 작업을 또 하셨네. <laughs> 네. 네. 아, 그 정도로 막 반하신 거예요?
<laughs> 예, 예, 되게 멋있었어요.
굉장히, 굉장히 적극적이셨네요.
네, 적극적이시고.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쟁취하셨다는 거에
네,
박수를 보냅니다.
네, 높은 점수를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네, 10점 만점에 9점 드리고요. 그 사장님이 뭔가 말씀을 하시면 막 눈이 반짝반짝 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예,
사랑스럽게 얘기를 하시고 막 이렇게 얘기를 같이 해주시는 게 그런 게 애정이 되게 느껴지는데요.
네, 네,
그러면 실제로는 이런 카페를 뭐 개조를 해서 이런 카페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좀 이렇게 반대하거나 그런 마음은 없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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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어요. 예, 그냥 직진, <laughs> 직진.
무조건 밀어준다. 아우, 멋진 부부십니다.
예. 근데 고민은 사실은 이제 실천은 그렇겠지만 고민은 되게 했었어요.
<laughs> 네.
2년 정도 계속 관심을 갖고 그러기는 했어요. 네, 사실은.
그 사장님 께서 이곳에서 태어나시고 자라셨다고 얼핏 들었어요.
아, 태어난 건 아니고요.
아, 태어나신 건 아니고요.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사 왔습니다.
아,
이사 온 게, 그러니까 그 전에는 요 바로 앞집에 살았었어요.
아,
아, 이 바로 앞집이요?
여기 지금 바로, 예, 거기도 아주 옛날 집이었는데 거기서 세 들어 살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 집을 사서 온 거죠.
네. 네.
재밌었던 게 여기서 이제 오픈을 하고 저희 딸내미랑 이렇게 가오픈 비슷하게 이렇게 손님들 오신 게 돈은 안 받고 이렇게 가오픈 하고 있는데 어떤 할머니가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손자 손녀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아, 가오픈인데 와서 커피라도 드셔라 이렇게 앉으셨는데 그분들이 너무 이렇게 감격하고 너무 심하게,
음,
너무
그래서
음, 격하게.
심하게. <laughs>
예, 너무 격하시게.
<laughs>
그래서
네.
어,
아, 왜 그러십니까 여쭤봤더니 자기가 여기서 태어난 집이시라고.
음, 아, 아까
아.
그분은 외국에서 이렇게 살다가 오셨는데
입구에,
네.
아,
혹시나 해서 이 동네를 왔는데 아직도 이 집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저보다 이 집을 더 잘 아시더라고요.
아, 아.
와, 진짜 감개무량하셨겠다.
그렇죠.
네.
아까 살짝 들어오다가 보니까 문패가, 네.
저희 아버님은.
아, 아버님 성호
네, 네, 네.
네.
조남이세요? 네.
아버님 존남이 어떻게 되시죠?
김자, 영자, 대자.
네, 제대로 읽었네요. 아, 제가 틀릴까봐.
<laughs>
나중에 틀리면 편집해달라고
<laughs>
예.
했는데.
그리고 이 벽어가 있잖아요.
아, 이렇게 보니까 문패를, 네.
문패가 있어요.
네, 한문 김, 영, 대.
영, 대, 네.
맞죠? 나중에 안 맞으면 편집.
아, 맞을 거예요.
<laughs> 제가 제대로 읽었네요.
네.
네, 다행입니다.
저 문패도 예, 그대로 살렸어요.
네.
예.
오, 그러니까
어,
그런 역사 그런
전에, 네.
네,
거를 그냥 그대로 간직하고 싶었어요.
아,
예.
네.
그런 마음이 있으셨군요.
네.
네네.
네, 네.
오.
굉장히 예, 살리고 싶었어요. 모든 거를. 예.
하나하나에 뭔가 세심한 애정이
네.
네.
깃들어서 그런 뜻이
음.
예, 예.
있었네요. 저 안쪽에 방이 사장님, 그 형제분들이 같이 사시던 방이라면서요.
네, 네.
어떻게 네네 하지 마시고요.
<laughs>
어떻게 사셨나요? 네.
삼형제가 저희 삼형제에 어머니, 아버지, 그다음에 할머니도 계셨었어요.
네. 아, 할머니도 다 이 집에서 함께 사신
예.
네.
거예요?
거기에 요 집은 여기 이제 이쪽은 세 분이 세 들어섰어요. 그러니까 최고 많았을 때 10분이 사셨어요, 여기.
이 집 안에 10분이
음.
네, 예. 옛날에는 그렇게 다 하셨어요.
놀라워라. 옛날엔 가능했죠.
예.
네.
우리 다 옛날 사람이라 가지고 많이 공감이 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공간에 대한 그런 애착과 기억이 또 사장님도 있으시지만 또 사모님도 이런 오류동에 대한 추억들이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음.
어떤 점이 있으실까요?
저도 이제 오류 초등학교 출신이거든요. 이 뒤에 있는.
여기 뒤에.
네.
네네.
네.
예. 그래서 뭐 여기서 연애도 <laughs> 바로 옆에 도서관에서 하고 그리고 뭐 이 집에서 또 이제 우리 애기도
네. 네.
태어나고.
우리 딸 아들.
여기 이제 저희 집하고 요 앞집이 제일 낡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지금 그 앞집은 솜틀집이었고 그 솜틀집 앞에 공터가 굉장히 넓었었는데 거기
아.
이게 오류동이 골목마다 다 그 옛날에 뭐 다방구, 구슬치기 뭐 전부 그런 동네였는데 그런 데가 진짜 저희 집하고 요 앞집 하나 남고 그 외에 공터들은 다 하나도 없는 거야. 뽑기 하시는 분들, 뻥튀기 이런 골목이었거든요. 여기 시장 골목 쫙 연결해서 그 시장이 참 활성화돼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시장이 이제 완전히 죽었고 뭐 옛날 구옥들은 다 없어지고 다 빌라. 요 앞에도 뭐 빌라가 됐고 아파트에 빌라 막 그러니까 이게 정감이 너무 없어져서 그게 좀 아쉽죠, 이 동네.
오류동 지역에서 저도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주변에 보면 오류시장도 있고, 그리고 오늘 저희가 쌤이랑 같이 여기 오기 전에 이렇게 운치 있는 골목길들을 오면서 많이 얘기도 나누고 그랬어요.
네.
근데 또 사장님 부부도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이곳에서 이렇게 카페를 오래된 가옥을 이렇게 변형해서 인테리어 하시면서 또 삶의 터전으로 또 새롭게 일구고 계신데 현재 그런 삶에 좀 만족을 하고 계신지.
네.
저는 매우 만족입니다.
음.
예, 저도 되게 이제 저희도 나이가 이제
음.
네.
50이 넘었고 그러니까 되게 천천히 가야 되잖아요.
네.
천천히. 네. 저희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예, 여기서 카페에서 이제 젊은 친구들도 이 카페 느낌이 다른 개인 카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스벅이라든가 <laughs> 뭐 아무튼 이런 프랜차이즈 여기서 느끼지 못하는 어떤 그런 감성 같은 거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르신들도 그렇고 되게 마음 편하게 오시니까 예, 매 순간이 되게 소중하고 그리고 오시는 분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예, 그런
네. 네. 네.
음.
마음을 갖고 있어요.
네. 그 장소가 그 일하는 일터가 그 주인들의 그 마인드를 좀 녹여내잖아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말씀을 들으니까
네.
<laughs> 아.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빨리 공감해 주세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매우 공감.
<laughs> 아,
<laughs>
<laughs>
예, 그렇게
감사합니다.
네.
네.
느끼셨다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너무 좋아요.
예.
네.
미래 오류동에 대한 기대가 또 개인적으로 있으실 것 같아요. 카페 운영하시면서 또 어떤 기대가 있으실지.
좀 더 사람들이
네.
활성화되고.
예, 많이 오가는 예, 그런 거리가
애용하시고.
네.
됐으면 좋겠고 지역이 발전하면은 저희도 기쁜 거니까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쪽이 이제 뭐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는 갖지 못하는 어떤 그런 약간 변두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서로서로 좋은 거죠. 네. 네. 네.
약간 인간 사는 그런 거.
네.
그래서 그렇게 같이 더불어 살았으면 좋겠어요.
네.
예.
이 동네가 좀 연세가 좀 이렇게 연령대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아,
젊은 학생들도 많이 오고 하지만 또 나이 드신 분들도 좀 이렇게 활성화될 수 있는 이런 전통시장이나 뭐 이런 쪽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좀 세대가
같이. 네,
네.
아우르는 그런 지역이
네.
예.
예.
됐으면 하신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예.
네.
저희가 길을 한번 이렇게 바깥을 이렇게 골목골목을 좀 다녀봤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종교 시설이 있고 여기
네.
네네.
학교 있고 그다음에 요 앞에 그 집이 있고
네.
예.
주택이 있고 그 중간에 있어서 다른 지역보다 좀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 부분이.
아, 네.
네, 그래서 지역적으로도 좀 어떤 구심점이 되지 않을까. 이 지역을 분위기를 좀 주도하는 그런 곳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어. <gasps> 어. 아.
네, 아주 마무리
아유,
저 개인적으로
잘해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너무 박수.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두 분의 추억이 깃든 오류동에서 그 행복한 미래를 또 이어나가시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네, 앞으로 저희 종종 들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주 오세요.
<laughs>
<laughs> 아, 네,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주스 드릴까?
주스요?
주스?
네.
예, 청포도 주스 한 잔씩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할 때마다 막 주셔가지고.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선생님 여기 보면 그 옛날 기와지붕이 있는 집이 좀 남아있어요.
네. 그러게요. 제 키만 하네요.
키보다는 더 높은 것 같은데? <laughs> 네, 이 동네에 이런 집들이 조금 몇 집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게요.